먹은 것을 소화시키는 대신 몸에 저장해 무기로 되돌리는 동물 아홉 종을 소개합니다. 파랑갯민 숭달팽이, 독성 해파리를 먹고 그 독을 자기 피부에 저장해 적을 마비시킵니다. 얼룩말 독나비 애벌레, 독성 식물을 섭취해 체내에 독을 축적하고 새에게 쓴맛과 위협을 줍니다. 모나크나비 애벌레, 유독한 밀크위드를 먹어 몸 전체를 독성으로 바꾸며 새가 한번 물었다가 다시는 먹지 않게 만듭니다. 독도마뱀 일부종, 섭취한 독성 식물의 화학 성분을 체내에 저장해 포식자의 소화를 방해합니다. 독화살개구리, 곤충에서 얻은 독을 피부에 저장해 포식자에게 치명적인 위협이 됩니다. 자연 상태가 아닌 사육 개체는 독성을 잃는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해양 벌레류 일부, 독소가 있는 해양 플랑크톤을 먹고 몸에 축적해 자기 방어용으로 사용합니다. 복어, 테트로도톡신은 먹이를 통해 체내에 축적되며 간과 생식기에 고농도로 남아 포식자에게 독이 됩니다. 열대어, 유독한 조류를 먹고 체내에서 화학 변화로 독성 점액을 만들어냅니다. 아프리카 황소개구리, 일부 독성 곤충을 먹고 그 독을 피부의 땀샘에 저장해 포식자가 삼키는 순간 구토를 유도합니다. 섭취는 곧 무장. 자연은 효율적이며 놀랍습니다. 다음 쇼츠에서 만나요.